서방은 아내 베개에 넣고 그 다음에 마누라는 서방 베개에 넣고 백 일 동안만 딱 주무시잖아요. 아무도 모르는 그런 마법이 일어나더라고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만월당입니다.
아씨, 깜짝이야. 너무, 너무 밝으신 거 아닙니까?
아, 요즘 밝아야죠. 애동하면 밝은 게 트렌드 아닙니까?
아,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한 분을 제가 여기 소개시켜드렸는데 별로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았던 부부가 있었는데 아, 요즘에 그 부부가 사이가 참 좋아졌더라고요.
아, 진짜요? 어, 다행이다.
그래서 그거 영상을 제가 방송에 한번 내보고자, 제 지인의 경험담이니까 선생님의 입을 통해서 한번 영상이 나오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선생님을 찾아뵈었습니다. 무슨 방법이었길래, 비법이 뭔가요?
대표님께서 소개해 주신 분이 여자분이셨잖아요.
네네네.
이혼하니 많이 좀 얘기가 왔다 갔다 하셨는데 그때 제가 옛날에 민간신앙이고 거기에다 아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음.
이거는요. 그만큼 누구나 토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고, 이 비방을 하면 탈은 절대 안 나는 비방이 뭐냐면요, 자귀나무라고 있거든요.
자기 나무? 자기야 할 때 자기?
어, 그게 이 나무의 명칭 중에서 하나인데 이명인데요. 자기 할 때 자, 귀신 할 때 기예요. 그래서 이 나무 명칭 중에 하나가 화합목이에요. 이 나무에 꽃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이거를 옛날에는 첫날 밤에 같이 먹는 술을 화합주라고 하죠. 그 화합주를 빚어가지고 먹거나 아니면 나무를 키운다고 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 나무를 이용한 비방이 뭐냐면요, 그 나무에서 떨어지는 꽃이 있단 말이에요.
네.
꽃이 칠월 달에 여름에만 한철이 딱 피어요.
지금이네요.
네. 근데 그 꽃을 구해가지고 그 꽃을 말려가지고 서방은 아내 베개에 넣고 그 다음에 마누라는 서방 베개에 넣고 백 일 동안만 딱 주무시잖아요. 아무도 모르는 그런 마법이 일어나더라고요.
하나만 해서 넣어 놓으면 되는 건가요? 꽃 하나만?
예, 그거 하나만 딱 말려가지고 넣으시면요, 옛날 구간만신들한테 들었던 방법이시거든요. 근데 그거 하나만 해도 그렇게 사이가 좋아지다고 하니까 아, 저로서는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네. 네. 어, 진짜 이혼하니 많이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거기에. 그래서 저도 아, 이러다 진짜 이혼하겠다 싶어서 혹시나 해가지고 한번 전보로 가라고 사실 그 얘기 했었거든요.
음, 예.
이상한 비방을 그렇게 줘가지고 아, 요즘에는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
아, 진짜요? 원래 구간이 명간이고 옛말 틀린 말 없다고 했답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알려드렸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자귀나무 한번 사용해보세요.
부부 관계가 별로 안 좋다, 지금 남편이 지금 영찝찝한 행동을 한다, 아니면 와이프가 영찝찝한 행동을 한다, 자귀나무를 먼저 사서 한번 사용해 보시고 그래도 조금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지금 전화번호 나오죠.
여기 있는 선생님께 일단은 연락을 드리고 예약 한번 잡아보세요. 그러면 해결해 주실 겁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